현재 시각 이월 십이일 열두 시 오십팔 분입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 음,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에 있는 리플이고요. 아, 엑스알피고요. 아, 이게 입에 안 배네요. 잘 이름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냥 리플 뭐 XRP 제가 어떻게든 말해도 알아들으세요. 음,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알림 설정으로 바꿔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바로 찍어 올려드리는 거, 저는 이제 편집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찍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뉴스가 하나 뜬 거 보면 리플과 이제 세크가 소송 중이죠. 근데 이제 리플 랩스에서는 어, 이거 무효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와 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끌고 나가려고 하는데, 어, 엑스알피가 이제 이티에프 신청도 했죠. 예, 그래서 승인 전에 이게 승인이 날 거라고 이제 전제하에 얘기를 하는 건데, 승인 전에 요 소송이 합의 가능성이 이제 지금 제기가 됐어요. 그래서 요 기사들을 읽어보면 보통은 이제 이티에프 신청부터 승인까지 보통 백 일이 걸리는데, 이 기간 동안 요 안에, 요 기간 안에 이제 세크와 리플 간의 법적 분쟁이 마무리될 걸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또 큰 상승이 한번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기관 투자자 유입도 많이 되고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죠. 예, 고래들이 움직이고 큰 돈들이 움직이게 되면 당연히 따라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좀, 어, 길게 이천이십 년부터 쭉 계속 길게 끌고 들어왔는데, 아, 이게 이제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어떤 그 취약점이나 이런 안 좋은 점들이 좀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은 또 은행이나 이런 것들도 하고 이제 협업하는 그런, 어, 것들도 지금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뉴스 기사 보면 리플이 포르투갈의 환전업체 유니캄비우라는 데예요. 여기랑 제휴해가지고 포르투갈과 브라질 간 실시간 국제 결제를 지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은행 국, 그 송금, 그 다음에 무역 결제 시스템 여기에 특화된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엑스알피는 알엘유에스디, 그, 어, 달러랑 pegging된 리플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죠. 예, 거기 그걸 송금을 하는 데 있어서 엑스알피는 수수료로 들어가고 그 수수료는 소각되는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 그런 식으로, 어, 가치가 이제 유지가 되겠죠. 예, 그쵸? 그리고 현재 미결제 약정을 보면 음, 십일월 초 여기 약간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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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줄어들다가 지금은 거의 바닥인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은데, 그리고 잘 지켜보시다가 이게 상승하는 시점에 오면, 예, 같이 잡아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 보면 현재 이전 여기 박스 제가 쳐드렸었죠. 계속 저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박스 가격을 다 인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하방으로 뚫렸다가 지금 꼬리 말고 계속 지금 저항 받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오늘 CPI 발표가 있어요. 근데 어저께 밤에 그 파월이 청문회 나가가지고 어, 미국의 경제는 아직 견고하다. 그래서 어, 기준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동결 시사 발언을 했어요. 예, 물론 어, 기준금리는 다음 기준금리는 삼월 십구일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그때 이제 발표가 되긴 하겠지만 거의 동결이나 자칫 잘못하면 상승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잘 보셔야 되는데, 그 금리 결정하는데 CPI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이 인플레이션 뭐 지수라고도 얘기를 하긴 하는데 물가 지수죠. 물가 지수가 많이 좀 낮아져야 금리를 인하를 할 텐데, 물가 지수가 높다고 하면 아, 비싼데 돈을 더 풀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물가는 계속 올라가면 금리를 인상을 해가지고 은행에서 돈을 걷어들이는, 근데 긴축 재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 취임사에서 말을 한 게, 어, 우리는 기준금리는 적절하다. 하지만 국제 채권금리, 장기 채권 있죠? 예. 미국에서 하는 장기 채권 금리를 좀 낮춰야 된다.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좀 낮춰야 돼서 유가도 하락시킬 거고 이런 정책을 쓸 거지만 기준금리에 대해서는 손을 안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채 금리를 가능하면 좀 잘 보시면 좋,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요. 내일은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보통 밤 열 시 반에, 오늘 밤 열 시 반, 내일 밤 열 시 반. 그래서 그때 발표를 하니까 어떤 지표, 그런 중요한 지표 발표 전에는 차트가 횡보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하지만 이 차트는 거의 아래쪽에 제 볼륨도 비교해 드렸었죠. 이쪽에 많으니까. 근데 약간 조금 불안한 게, 이게 만약에 bear flag 형태로 나온다고 하면 어, 이게 여기 아래로 뚫고 이렇게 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것도 염두에 두시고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지금 진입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분할 매수로 내려올 때마다 접근을 하시고요. 만약에 깨졌어, 내가 지금 진입을 안 했어, 그럼 여기 깨졌어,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려 볼래, 다시 상승으로 전환될 때 들어가 볼래 하는 어, 전략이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나는 확실하게 올라타는 거 보고, 여기 올라타는 거 보고 들어갈래 할 수도 있고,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은 어, 평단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본인 평단보다 만약에 많이 낮은 분도 있고 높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높다고 하시면은 내려오면서 물 타가지고 평, 평단 낮추시면 될 것 같고, 진입 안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 깨진 거 확실하게 여기 지지받는 거, 아래쪽에 매물대 엄청나게 두껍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여기 이 점 이 달러 부근입니다. 여기부터 아주 두꺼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부터 다시 좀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확실하게 여기 올라타는 거 보고 위쪽 박스 이 점 오 달러 부근 박스 올라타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니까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어, 이 라인을 보여드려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그래서 차트를 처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더보기란이나 저희 고정 댓글에 이렇게 남겨놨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요거 클릭하시면은 네이버 폼으로 들어오시는데요. 저희가 어, 실시간으로 그 관점 공유도 나가고, 그 다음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예, 그런 것들도 상담을 해드리죠. 예, 추천 종목, 어, 요것도 이제 계속 나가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하락장에서는 사실 현물로 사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죠. 그래서 선물을 해가지고, 어, 숏으로 대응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저희는 뭐 차트가 움직이기만 하면 돼요. 횡보만 안 하면 되고, 예, 선물이 이제 맞을 때는 선물로 숏이나 롱으로 대응을 하고, 또 올라가는 장에서는 현물 추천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 차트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삼천팔백오 원 이 부근을 올라타고 정확하게는 삼천구백십이 원, 십, 아, 삼천구백이십 원 정도네요. 여기 박스가 있어요. 고점 매물대 박스. 여기를 올라타야 돼요. 확실하게 올라타야 돼요. 여기를 확실하게 올라타고 가는 모습, 이렇게 나와야 추세가 완벽하게 반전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추세는 이렇게 보고 저점이 더 이상 낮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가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삼천사백 원 부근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잡으시면 돼요. 그냥 이전에 큰 상승이 나왔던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업비트 차트랑 바이낸스 차트가 약간 다르긴 한데 업비트 기준으로 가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삼천사백 원 부근까지 만약에 눌렀다 그러면 조금 지켜보다가 thank you 하고 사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다음 삼천팔백오 원 가는 거 보고 반 매도하고, 그 다음에 올라타서 지지받는 거 보고 다시 불타기 해가지고 사천오백삼십삼 원까지 끌고 가고, 그 다음에 오천이백육십이 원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인이 어 제가 그려놓은 라인은 이제 저도 제 나름대로 차트의 기준을 가지고 그려놓는 거기 때문에 신뢰가 신뢰할 만합니다. 제가 직접 매매를 하는 어, 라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라인들 긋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어, 서, 의가, 의견 나누시고, 예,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하락 조정장이긴 한데 지금 오늘 CPI 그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횡보가 조금 보일 수도 있는데 아래쪽으로 매물대 두껍기 때문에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무섭다고 어, 뭐 못 들어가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 이게 나중에 차트가 이러다가 한 방에 그냥 빵빵 뚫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포모 느끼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 자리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도 상관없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지켜보시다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중요한 라인들 말씀드렸으니까 네, 여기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혼자 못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담당자가 다 지-, 배정이 돼요. 예, 들어와서 문의를 하시면, 그래서 그 담당자분들한테 예, 일일이 하나하나 뭐 사세, 세세한 것까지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문의하시면 답변을 해드리니까, 예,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